네, 저희는 수크레에서 이제 삼 박을 마치고 오늘 우유니로 넘어가는 날이거든요. 버스가 또 저녁 여덟 시 반 출발이라서 한 아홉 시간 정도 또 밖에서 버텨야 되는 상황이고요. 대부분 다 야간 버스라 체크아웃하고 비는 시간에 버티는 게 쉽지가 않네요. 그냥 버스 타면 그냥 자버리면 되는데. Hola, terminal.
Terminal, ya.
¿Cuánto cuesta?
Los dos. Diez.
Diez? 어, 십 불이래. 어. Hola. Dos personas. Gracias. 할로윈 때문에 차랑 사람이 많아서 혹시나 늦을까 싶어서 미리 터미널로 왔고요. 체력적으로 좀 많이 떨어져 있었는데 수크레에서 쉬면서 어느 정도 충전이 좀 된 것 같고, 우유니에서도 투어 전까지 한 이틀 정도 더 쉴 수 있거든요. 좀 더 푹 쉬고 투어도 하고 바로 아르헨티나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로 먹어야 되는 것 같은데?
음.
내가 줄게. 뜨거워. 안 뜨거?
음.
맛있어?
음.
맛있어?
그 치킨 너겟 있지? 냉동 치킨 너겟.
그 맛이야?
음.
바삭하지도 않아. 음료가 하루 지난.
제가 뻑뻑한 음식 진짜 좋아하는데 역대급이야. Gracias. Gracias. 일로 쭉 가면 된다던데? 아, 저건가 보다. 이 버스인 것 같은데? 네, 오늘 저희가 타고 갈 버스입니다. 이 층 버스고 이 층에 맨 앞자리 예약했거든요. 십일 번 플랫폼인데 외딴 곳에 있으니까 구석으로 오시면 됩니다. 응, 응, 우유니?
Sí.
우유니? 티켓 확인하고 막 그냥 짐칸에 실었는데 혹시나 도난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출발하기 전까지 좀 확인하고 그러고 나서 타도록 하겠습니다.
이어폰도요. <laughs> 근데 너무 추워. 어, 왜 이렇게 추워?
그니까
우와.
걷다 보면 따뜻해질 거야. 아홉 시간 정도 달려서 우유니 도착을 했는데 한겨울이네, 한겨울. 춥습니다, 너무. 숙소까지 얼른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손가락이 얼은 것 같아서.
응.
조심해.
응.
괜찮아?
응.
Un momento, por favor.
Hola. 아, 그래, sí.
야.
Hola. 싱글 하나, 더블 하나. 테이블도 있고, 히터도 있고, 깔끔 그 자체. 새벽 다섯 시인데 다행히 호텔 체크인이 돼서 들어왔고요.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일단은 피곤하니까 바로 자고 일어나서 다시 동네 구경도 좀 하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봐야겠다. 어? 얘 뭐야, 귀여워.
아, 너무 귀엽잖아.
배가 너무 고파서 나와봤는데 어우, 눈부심이 이게. 선글라스 끼고 다녀야겠다. 일단 주변 한번 돌아보면서 동네가 어떻게 생겨먹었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 가볼까?
뭐야?
염소야?
아닌가?
염소야.
하는 거야?
<laughs> 귀여워. 우유니의 첫 느낌은 약간 뭔가 버려진 도시 같은 느낌. <laughs> 황량하니 사람도 별로 없고 차도 별로 없고 어디로 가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렇습니다.
응. 그런 거에서 하나
응?
추울까? 거기 우유니 가면?
이런 모자 많이 쓰던데. 이런 모자.
모자. 뭐야? 소금? 우유니 소금.
음, 음.
기념품이 좀 바뀌니까 좀 흥미가 생긴대.
<laughs>
페루랑 다른 데는 다 똑같았잖아.
음, 기념품 중독력. 와인 팔천 원밖에 안 해. 미쳤다. 정말 황량하기 그지없는 마을입니다. 근처에 뭐 먹을 거 있나 봤는데 딱히 없어가지고 구글맵 찍고 한번 가보는 중입니다. 아, 근데 눈이 너무 부셔.
단편만 몇 번째 찍는지 모르겠어. 닮았어?
응. 그라시아스.
하는 것 같아. 멋있다. 입에 뭐라도 들어가니까. 살 것 같아.
얼마네? 맛있는데? 그렇게 안 뻑뻑해. 오, 간이 딱 돼 있어. 그냥 무작정 찾아간 곳이 채식 카페여가지고 채식 샌드위치랑 <laughs> 나초랑 이렇게 먹고 나왔고요. 맛은 그냥저냥 때우기 좋은 맛이고 건강한 맛입니다. 배가 엄청 부르긴 한데 공허함이 있네요. 모래가 너무 많아서 목이 계속 잠깁니다. 잠겨. 우유니 진짜로 할 거 없네요. 진짜 할 거 없네. 나한텐 다 작을 듯.
그치?
그치? 저희가 그 오락실인가? 오락실 아니야? 그냥 인형 뽑기인가?
뭐지?
또 사이에.
어, 오락실인데?
오, 오, 철권도 있고. <laughs> 카페다.
얼마야? 한번 해볼까?
가였나?
몰라.
잘못 선택한 것 같은데?
<laughs> 에디터가 정신없는데?
그만할래.
계속 자다가 또 나왔습니다. 어, 이 도로가 그 뭐 길거리 음식 파는 도로라는데 뭐가 잘 안 보이네요. 저기 뭐 판다.
Hamburguesa, salchipapa.
아, salchipapa.
¿Eh?
Un, por favor.
¿Hamburguesa o salchipapa?
Salchipapa.
Salchipapa. ¿Solo uno?
Uno.
Ay, mayores que comen, no comen, ¿no ves?
우리나라 소시지 말고 미국 소시지 좀 물렁물렁한 거죠.
응, 응,
그런 소시지 맛있었구나.
응, 응.
뭐 아까 그 샌드위치 이런 거 먹보다는 백 배, 천 배, 만 배 낫습니다. 저건 뭐지? 저거 한번 보자. 곱창이다. ¿Cuánto cuesta? Ocho. Uno, por favor.
Arroz, arroz?
Arroz? 밥이 arroz인데.
필요 없잖아.
아, no, no, no arroz. <laughs>
했어?
No, sí.
아시아. 끊어져? 어때? 익었어? 맛있어? <laughs>
짜.
짜?
나왔네.
소스는 어때?
소스 맛있어. 매콤하니.
다 먹어.
소스가 매콤하니 맛있어요. 감자도 주고. Hola. ¿Cuánto cuesta?
Sí.
Cinco. 하나씩 먹어 그냥? Dos por, por favor.
¿Dos?
Sí. Papaya.
¿Para aquí o para llevar quiere?
Para aquí. Uno sin papaya.
Sin papaya.
Ah, sí. Gracias.
Sientito.
<laughs> Gracias. 아이스크림 하나에 오볼이고 뭐 빼달라고 하면 빼주시는 것 같아요. 날이 좀 춥긴 한데 추울 때 먹는 아이스크림이 또 진짜지. 아이스크림 엄청 많은데? 세 덩이나 돼.
음. 수크레 과일 샐러드보다 훨씬 낫다.
아이스크림.
생크림은 물리더라고.
지나 죽을까 봐.
내일도 먹고 모레도 먹고. 해가 싹 지면서 새벽에 우리를 괴롭혔던 추위가 찾아온다. 와, 간만에 진짜 추우니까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바들바들.
아니, 나 발가락이 얼어서 감각이 없는 그 상태였다니까?
그리고 이게 서서히 추워지는 게 아니라 수크레 더운 데 있다가 갑자기 확
응. 버스에서 나 얼어 죽는 줄 알았어, 진짜.
내리자마자 헉 하더라고. 우유니에서는 식당에서 뭔가를 먹는 것보다 길거리에서 간단하게 여러 음식을 먹으면서 배를 채우는 게 훨씬 맛도 좋고 가격도 싸고, 낮에는 근데 잘 안 보여요.
문제
그래도 오늘 오락실 가서 펌프도 한 판 땡기고 동네 산책도 좀 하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저희는 빨래도 맡길 겸 살타로 넘어가기 위해서 비야손으로 가는 버스 티켓도 사야 되고 방한 용품도 좀 사야 될 것 같아서 나왔고, 오늘도 햇빛은 뜨겁고 바람은 찹니다. 아, 숙소에서 알려준 세탁소에 왔는데 문을 안 열었네요. 이거 참. 또 우유니에 왔으면 우유니의 가장 유명한 미끄럼틀을 타줘야죠.
엄청 높은데?
생각보다 높은데?
응.
무서운데?
엄청 높은데?
우리 같은 할미 할비들은 이런 거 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아니, 가운데서는 못하겠어.
아, 귀여워 죽겠네, 진짜.
<laughs> 옛날 같으면 계속 탔을 텐데 나이가 드니까 <laughs> 삼십 대밖에 안 됐지만 어, 몸을 사리게 되네.
몸을 사리게 돼.
괜히 다쳐서 여행 못 할까봐 겁도 나고. 생각보다 타면 안 무서워요. 근데 타기 전에가 무서워. 애들이 막 날아다니니까. 여기 터미널이 새로 지어진 지 얼마 안 되어서 그런지 깔끔한 편입니다.
우유니 여기 있다.
어. 어플에서 칠십 불이었거든.
응.
여기 오니까 사십 불. 반값 정도 되는 거야. six A M or eight P M? six A M. 밤에 가면 새벽 한두 시쯤 도착해서 국경이 일곱 시인가 여덟 시 열려서 한 여섯, 일곱 시까지 기다려야 된대. 그래서 차라리 일찍 출발하는 게 낫대.
five thirty is here, okay?
오케이. Noviembre cuatro. Gracias.
그라시아스.
우유니에서 비야손으로 가는 버스를 미리 예매를 했고요. 어플에서 구매하는 것보다 여기 터미널에 와서 사는 게 훨씬 싸니까 꼭 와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놀이터 가서 미끄럼틀도 잘 탔고 티켓도 예매를 다 해서 사실상 해야 할 일은 다 끝냈고 좀 따뜻하게 지낼 수 있을 만한 방한용품들을 사보겠습니다. 어우 숨차. 육 번집 아줌마가 안 오셔서 사 번집 아줌마 가게로 왔습니다. Gracias.
아이스크림 맛있?
아이스크림은 여기가 더 맛있어요. 가게마다 다르고 그날 기분에 따라 다르고.
Voy a alcanzar porque acá me están.
유럽 가면 이런 저렴한 간식은 없겠지. 음. 숨 쉬어가면서 먹어. 오늘 먹은 데는 아이스크림은 더 맛있었는데 과일은 좀 시큼하고, 그래도 저렴한 가격에 과일도 먹고 아이스크림도 먹고 이만한 간식이 없는 것 같습니다. 모자를 사려고 하는데 제가 머리통이 큰 편이라 맞는 모자가 없네요. 포기했습니다. 춥고 말지 뭐. 저는 좀 이른 저녁을 먹으러 나왔는데 근처에 중식당이 있더라고요. 중식을 오늘은 부셔볼 계획입니다.
진짜 맛있어.
이게 얼마야? 미쳤다. 진짜 오랜만이어서 진짜 밥 먹는 것 같아. 여기서 이 정도면은 진짜 맛있는 거지. 여기서 없잖아, 이런 거.
뭐 일식을 먹었을 때는 남미에서 항상 실패했는데
맛있던 적이 한 번도 없잖아.
중식은 그래도 평균은 한 것 같아요. 가격대가 조금 있는 편이긴 한데 우유니에서 그 값을 주고 먹을 만한 식당인 것 같습니다. 고슬고슬하게 볶아진 볶음밥과 따뜻한 국물, 우육면 이렇게 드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만두는 추천은 못 드릴 정도.
키가 일단 두껍고.
뭐 맛없진 않은데 그냥 그런 맛이고, 아무튼 맛있게 잘 먹었고 이제 내일은 투어를 하러 가야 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